준비하면서 오늘
이학영 의원이 따뜻한 공동체의 나라를 꿈꾸며라는 주제로 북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또
이번 북콘서트는 이학영 세상을 사랑했네 출간에 맞춰 열린 토크 콘서트 형식의 문화 행사였습니다.
박수로 한 분 한 분.
본행사 일부에서는 따뜻한 공동체를 위해 살아온 이학영 의원의 삶을 영상으로 소개하고 많은 내빈들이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개그맨 노정열 씨의 사회로 진행된 이 부 대담에서는 이학영 의원이 참여해 민주주의와 시민운동, 그리고 문학에 대한 진솔한 생각을 나눴습니다.
이거 뭐가 잘못됐지?
이학영 의원은 이번 북콘서트에서 화환과 후원금을 받지 않고 현장책 판매도 하지 않아 그간 정치권에서 보여졌던 상업적 출판기념회와 차별화됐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큰 하늘 같은 모든 같이 잘 우리는 모르겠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말씀만 들어도 진짜 신 같은 말씀이세요.